여러분 안녕하세요. DrawEnglish 제이십육 강입니다. 우리는 지금 동사 원형 root r에다가 to 또는 ing를 갖다 붙여서 동사, 형용사, 부사로 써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요. 저번 시간까지는 to r, r, ing에 대해 전반적인 줄거리로 요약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그중 to 부정사, 즉 to r에 대해서 더욱 구체적인 개념들을 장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우선 우리가 부르는 to r을 왜 to 부정사라는 용어로 배우고 있는지 그거 아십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to 부정사에서 우리가 부정사라고 부르는 건 다름 아닌 동사 원형 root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동사 원형을 다른 용어로 부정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싸라게 말해 동사 원형 이꼬르 부정사입니다. 영어로는 일반적인 용어인 동사 원형이 root이고요. 언어학적 또는 문법적인 용어가 바로 부정사인 infinitive입니다. 노파심에도 또 말씀드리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용어에 대한 내용을 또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동사 원형 root r이라는 용어 정도만 기억하면 충분하고요. 이거에 대한 grammar적 개념만 몸에 익숙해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root, 뿌리, 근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동사의 뿌리, 근원이 되는 세상 순수한 형태가 바로 동사 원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정사 infinitive에서의 in은 부정, 아니다 라는 어원의 접두사이고요. finitive의 fin 이 부분은 바로 끝, 한계라는 어원이라서요. 두 단어 조각을 붙인 infinitive는 끝이 아닌에서 비롯되어 정해지지 않았다 라는 의미를 부여한 단어인 겁니다. 참고로 fin, 지느러미, final, 끝의, finish, 끝내다 이러한 단어들에서의 fin도 같은 어원이라는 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다면 대체 뭐가 정해지지 않았냐? 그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이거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건 바로 시제입니다. 시제, tense. 즉 부정사는 시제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정사에는 시제를 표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물론 문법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정의해서 인칭, 수, 시제 뭐 이딴 것들을 나타내지 않는 게 부정사라고 하기는 하는데요. 굳이나 인칭, 수, 이딴 것까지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부정사는요, 시제를 표시하지 않는 거라고 기억하면 그냥 충분합니다. 여러분, 시제를 표시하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저에게 지겹게 들어왔던 뭔가가 떠올려지지 않으시나요? 앞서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읊어드릴까요? 시제는 앞에 있는 따까리 조동사에게 줘버리고 본래의 동사는 순수한 원형의 형태를 써준다. 기억나시죠? 자, 다시 한번 정의합니다. 여러분, 부정사는요, 동사 원형이에요. 즉, 부정사 이꼬르 원형이에요. 아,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그래서 우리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우리는 to 부정사라고 배워왔고, 또 to를 붙이지 않는 동사 원형 그 자체를 원형 부정사라고 배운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도 to 플러스 원형 to are를 to infinitive라고 하고요. 그냥 동사 원형 are를 bare infinitive라고 하는 거예요. bare는 아시죠? 벌거벗은 이잖아요. 아무것도 안 걸쳤다는 거. to를 안 걸쳤으니까 bare infinitive인 거예요. 우리는요, 이 부정사라는 고리타분한 용어를 쓸 필요가 없어요. 동사의 현재 과거 시제를 표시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동사의 순수한 형태 그대로, 즉 원형인 거예요. 가뜩이나 머리 아픈데 뭐하러 똑같은 놈을 두 가지 이름으로 부르냐고요. 여러분, 우리는 원형만 기억하면 돼요. 부정사 같은 용어는요, 영어 문법을 연구하는 사람들한테나 필요한 도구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이건요, 이해 차원을 넘어서요, 가능하다면 여러분들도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면밀하게 따져보고 납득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긴 한데, 근데 사실 지금까지 짓거린 내용은 어쩌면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라면 시간이 분명히 해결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딴 설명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 원형부정사 이딴 용어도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어학자도 영어 연구자도 아니잖아요. 그냥 영어 사용자잖아요. 그죠? 우리 사용자 입장에서는 전혀 필요 없는 용어예요. 그냥 뇌 속에서 지워버리셔도 좋습니다. 아니, 지우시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단순히 이거 딱 하나만 여러분들 손으로 숟가락처럼 드십시오. 동사의 오 단 변신의 시작인 원형 root are은 시제를 표시하지 않는 것이다. 되셨나요? 증명을 위해서 우리가 오 단 변신을 정리하면서 봤던 예문들을 다시 한번 소환해 볼까요? 여러분, 이 문장들의 그림에서 시제를 표시하는 놈은 언 놈이고 또 원형 are이 언 놈인지를 식별할 수 있으시죠? 아, 그냥 그림으로 확실하게 찍혀 있잖아요. 이 문장에서 시제는 여기 does에 원형은 여기 call이고요. 이 문장에서 시제는 did, 원형은 여기 call. 이 문장에서 시제는 will, 원형은 call. 이 문장에서 시제는 could, 원형은 call. 이 문장의 시제는 will, 원형은 여기 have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리는 이 그림들로 명확하게 식별이 되잖아요. 수직선 이거는 현재 시제, 이거 표시는 과거 시제. 그렇죠, 여러분? 이제는 확실히 이해가 되시겠죠? 동사 덩어리에서 시제는 맨 앞에 있는 놈이 가지고 시제를 가진 놈 바로 뒤에 원형이 따라 붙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원형들이 바로 부정사인 거예요. 더 정확히는 원형 부정사, bare infinitive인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원형 부정사 뭐 이딴 용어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원형 are이라고 하면 되고 이놈은 절대로 시제를 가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원형이 쓰이는 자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원형 are은 일단 동사 덩어리에서 조동사 do 뒤 이 문장들에서처럼요. 또 조동사 우슈크마 팔 종 세트 뒤에서 쓰는 겁니다. 이 문장들처럼요. 동사 덩어리의 구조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 밖에 원형이 쓰이는 경우가 더 있기는 한데 그건 나중에 추가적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부정사 이꼬르 원형 are이라는 개념을 딱 정의해 드렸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원형 are 앞에다가 to를 갖다 붙여 만든 to are을 써먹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알아보자고요. 어, 예전의 기억과 오버랩이 되어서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용어 정리를 하고 넘어갑시다. 여러분, to 부정사는 그냥 to 플러스 원형, 즉 to are입니다. 그리고 원형 부정사는 그냥 원형, root, 그냥 are입니다. 그럼 자, to are은 뭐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to are은 동사 원형 to가 붙음으로써 더 이상 동사는 아니죠. 그리고 접속사, 전치사와 같은 특수한 기능의 품사로도 쓸 수 없겠죠. 그렇다면 육품사, 동, 명형부, 전접 중에서 세 개 남았죠? 뭐 남았죠? 바로 명형부, 명사, 형용사, 부사 이 세 가지 품사로 to are을 딱 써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인즉슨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수식어 자리 이렇게 동사 자리를 제외한 문장 성분의 모든 자리에서 써먹을 수 있으니 그 쓰임이 엄청나게 다양하겠죠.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to are만 봐도요, 영어 사람들이 얼마나 단어를 간단하게 사용하려고 했는지 또 얼마나 단어의 재활용을 좋아하는지 이 to are의 쓰임만 봐도 확실하게 증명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골곰탕처럼 음식을 우려 먹는 걸 좋아하는 반면 영어 사람들은 자기네들 단어를 가지고 우려 먹는 걸 좋아한 거예요. 제가 첫 시간에 영어는 순서의 언어다를 설명하면서 제시했던 예문이 있어요. 바로 이 문장인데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 문장 뭐가 틀렸죠? 제 수업을 다 들으신 분인데도 아직도 이 문장이 왜 틀렸는지 모르신다면 죄송하지만 여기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이렇게 말하면 저놈이 나를 원한다는 것인지 아니면 죽인다는 것인지 애매합니다. 이런 건 그림을 그려보면 금방 이해가 되죠? 이렇게요. 이 문장의 그림을 보고 이제는 모르시는 분 없을 겁니다. 한 문장에 시제를 가진 동사 동그라미가 두 개가 그려지니까 당연히 틀린 문장이죠. 더 이상은 말 안 할 겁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그렇다면 맞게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했죠?
동사 동그라미 하나를 다른 품사로 고쳐주면 되잖아요. 이때 써먹는 영어의 도구가 바로 to 또는 ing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치면 되죠. 이렇게 동사 원형 kill 앞에다가 to만 갖다 붙여서 to kill 해버리면 명사로 변신해서 중심 동사 want의 목적어로 이렇게 찰싹 결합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앞서 지껄였던 얘기가 바로 증명이 되죠. 그냥 kill을 썼을 때는 현재 시제를 가진 걸로 인식할 수 있었는데 to kill, 즉 to are이 되면서 시제랑은 전혀 상관없는 단어 덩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시제를 가진 중심 동사 want를 헷갈리게 할 염려가 싹 없어지고 아, 저놈이 날 죽이려고 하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가드 올리고 반격을 준비하셔야죠. 여러분 맞죠? to 부정사, 이제 우리식 용어로 to are은 시제를 가지지 않는다. 받아들이세요. 자, 의미적으로는 kill이 죽이다 였는데 to kill이 되면서 명사로 변신해서 죽이기 또는 죽이는 것이라는 의미가 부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어는 순서의 언어죠? 명사가 돼버린 to kill이 타동사 want 바로 다음에 위치함으로써 그 역할이 목적어로 정해지기 때문에 뭐뭐을 이라는 의미가 더해져서 죽이기를 또는 죽이는 것을 이라고 상대방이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개념은요. To kill 이놈이 비록 동사의 자격은 박탈되었지만 원래의 태생이 동사이고 또 그 의미가 죽이다 이기 때문에 뭐뭐을에 해당하는 자체적인 목적어 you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그림의 기준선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중심 동사 I want의 레베르와 kill you의 레베누는 확실히 구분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런 계층 개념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우리말에서는 어떤가요? 우리말에서도 근본 원리는 똑같아요. 하지만 그 방법은 다르죠. 영어와 우리말을 비교해보면 참 재밌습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죠? 왜 이상해요? 우리말에서도 죽이다 라는 동사를 명사 목적어로 바꾸어 주어야 하잖아요. 영어에서는 to를 갖다 붙이지만 우리말 방법으로는 이 죽이다에다가 뭐뭐기 또는 뭐뭐는 것 따위를 갖다 붙여서 죽이기 또는 죽이는 것으로 변신시켜서 이 문장으로 하면 되는데 이 문장도 완벽하지는 않죠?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다 아실 거예요. 죽이는 것에다가 목적어라는 이름표를 달아주기 위해서 뭐뭐을이라는 접착제를 또 붙여주어야 완벽한 문장이 되잖아요. 순서의 언어인 영어에서는 타동사 want 바로 다음에 to kill이 위치함으로써 별도의 글자를 덧붙이지 않아도 순서에 따라서 뭐뭐을이라는 의미가 묵시적으로 부여가 되는 거고, 우리말에서는 죽이는 것에다가 뭐뭐을이라는 접착 글자를 의도적으로 덧붙임으로써 명시적으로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처럼 우리말에서는 이렇게 접착제가 엄청나게 유연하게 발달되어 있어요. 반면에 영어에서는요, 이런 접착제가요, 지금 배우는 to하고 ing밖에 없어요. 진짜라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엄마 아니면 아빠 둘 중 하나듯이 to r 아니면 r ing 딱 이거 둘 중 하나 꼴리는 대로 골라 잡는 거예요. 언어학적으로 이러한 동사의 변신을 활용, 영어로는 conjugation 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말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발달된 반면에 영어는요, 동사의 오 단 변신하고 원형에 to 또는 ing를 갖다 붙이는 것 말고는 없다고 봐도 돼요. 그러니 결국 영어는요, 딴 건 몰라도 grammar만 봤을 때 엄청나게 심플한 언어예요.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단어를 변신시켜 써먹는 스타일 자체가 우리말하고는 완전히 딴판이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코 큰 사람들 말하고 싶으면 그 코 큰 사람들 말하는 스타일을 받아들이셔야죠. 아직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우리말은 글자나 단어를 다양하고 유연하게 바꿔치기 하면서 말하는 반면 영어는요, 단어 또는 단어 덩어리는 딱 정해놓고요, 거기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해서 의미적으로 유연하게 써먹는 겁니다. 그래서요, 영어에서는요, 단어의 의미가 일대 다, 즉 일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단어가 위치한 순서 또는 말할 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써먹는 거예요. 자, 잠깐 다른 데로 샜는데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요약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동사 원형 root r은 부정사라는 용어와 똑같은 말입니다. 역으로 우리가 부정사라고 부르는 건 바로 동사 원형입니다. 그리고 동사 원형 r은 시제를 가지지 않는 순수한 형태이다. 이 말은 즉슨 to 부정사 또는 원형 부정사는 시제를 갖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새기시고요. 앞으로도 계속 계속 납득이 가시는 설명들이 이어질 겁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